오늘은 참깨 드레싱을 곁들인 우동 샐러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돈 내산이기 때문에 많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참깨 드레싱을 곁들인 우동 샐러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재료는요, 재료에 대해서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양파, 오이, 피망, 파프리카가 들어가요. 여기는 이제 다 샐러드 야채인데 원하시는 재료 골라 쓰시면 되고, 저는 오늘 조금 여유 있게 여러 가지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크라 준비했는데, 오크라는 청양고추랑 약간 피망을 두 개를 섞어 놓은 야채라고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맛은 맵거나 그러진 않고 식감 자체가 약간 아삭거리기도 하고 뭐 점액질도 있어서 조금 뭐 고추랑 피망의 약간 중간 타입이라고 저는 느껴져서 그렇게 좀 설명을 드렸어요. 얘는 약간 데코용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색감을 내기 위해서 방울토마토, 뭐 계절에 따라서 토마토가 저렴할 때는 토마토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또 믹스 야채에 들어갈 베이비 채소 준비했고요. 그리고 청상추, 양상추, 그리고 얘는 이제 적근대인데 모르고 아침에 제가 손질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 적근대 같은 경우는 색감을 내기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 적근대 없으신 분들은 뭐 라디치오를 쓰셔도 되시고 색감이 있는 야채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새우 준비했고, 새우는 미리 데쳐놨어요. 반숙 계란 준비했고요. 오늘 메인 드레싱, 김대리 픽으로 뽑는 재료인데 바로 참깨 드레싱입니다. 사실 이 우동 샐러드에서 제가 메뉴명이 참깨 드레싱을 곁들인 우동 샐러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참깨 드레싱이 그냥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준비를 해놨죠. 되게 이렇게 물성이 있어요. 그래서 뿌려서 비비면은 야채도 되게 잘 묻고 면이랑 또는 야채랑 넣었을 때 굉장히 호불호가 없는 드레싱 중에 하나여서 오늘 김대리의 픽은 이 참깨 드레싱을 골랐습니다. 우동면, 유대, 그리고 진맛살 준비했습니다. 일반 맛살이랑 이제 모양도 차이가 있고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성분도 조금 들어가 있는 게 조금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재료 손질 먼저 하겠습니다. 재료 손질은 샐러드 믹스 야채를 먼저 만들어 줄 겁니다. 양상추랑 이런 청상추, 상추과들은 칼로 자르셔도 되는데 가능한 조금 더 오래 보관하고 싶으시면은 손으로 한입 크기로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섬유질에 이런 칼들이 안 닿는 게 조금 더 보관 기간이 오래 가거든요. 어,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왜 그 브이아이피 있잖아요. 그 샐러드바 브이아이피 에스 거기 가면은, 그런데 가보면은 샐러드 드시다 보면은 이렇게 갈변된 게 있잖아요. 끝에 그게 칼이 나서 그렇거든요. 가능한 손으로 뜯어서 좀 이용을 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청상추도 마찬가지예요. 가능한 손으로 뜯어주세요. 상추, 그리고 적근대, 아 얘도 가능한 손으로 뜯어주세요. 상추과니까. 여기에 베이비 야채 넣어주시고, 해돈 내산이기 때문에 많이 넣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나머지 재료가 들어갈 게 오이랑 양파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보통 가게에서 쓰는 야채라고 생각해서 같이 넣을 건데, 얘네는 내가 칼질이 자신이 있다 하시면 칼로 써셔도 돼요. 물론 나는 칼로 썰어도 돼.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채칼을 이용을 해서 밀어 볼 거예요. 양파는 반으로 잘라주시면 되고, 오이도 양 끝을 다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채칼을 이용을 해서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하실 때 위험하니까 목장갑 있죠? 목장갑 끼고 하시면은 조금 손을 보호할 수가 있어요. 양파를 가능한 좀 얇게 밀어주세요. 두껍게 들어가면은 물에 세척해도 매운맛이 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곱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이, 오이도 얇게 밀어주시면 돼요. 이것만 봐도 좀 신선해 보이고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한 가지 여기서 팁을 드리면, 저는 오늘 청상추를 사용을 했어요. 근데 적상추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막 장마 오고 그러면 엄청 비싸거든요. 그러면은 그 비싼데 쓸 수는 없잖아요. 한 박스 예전에 들어보니까 뭐 십만 원까지 갈 때도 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적상추보다는 로메인 있어요. 그런 로메인 종류들을 쓰시면은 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그렇게 좀 야채들을 변경해서 쓰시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손질한 야채는 물에 세척을 해서 이런 걸 좀 준비했어요. 채망하고 이렇게 물이 떨어졌을 때 받칠 수 있는 볼을 준비했는데, 여기에다가 세척한 샐러드 야채를 담아주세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물이 빠지죠. 그래서 보관하실 때는 이 상태로 랩을 씌우거나 아니면 깨끗한 행주를 물에 적셔서 위에 덮어놓고 냉장고에 넣어놔서 쓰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샐러드 믹스 야채는 잡아놓으시면 돼요. 그럼 끝. 얘는 끝. 다음 재료는 오크라 손질해 줄게요. 냉동 오크라 같은 경우에는 물에 한번 세척을 해가지고 썰어서 <laughs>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주의하실 게, 냉동 오크라는 냉장고에 해동해서 쓰시면은 식감이 다 무르기 때문에 가능한 꼭 냉동 상태에서 얼어있을 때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썰어주시면 돼요. 지금 오크라 같은 경우는 사용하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자르게 되면은 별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보통 코와사비나 그런 그 절임류 또는 작은 종지 요리를 할 때 올려서 이런 데코용으로 좀 많이 써요. 그리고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는 뭐 사 등분을 해주셔도 되고 이 등분을 해주셔도 돼요. 근데 오늘은 사 등분 할게요. 기분이 사 등분이네. 다음에 피망 파프리카 그리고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 가능한 만약에 뭐 파프리카를 두 종, 이 종 이상 쓴다고 하면은 여기 여기 이 길이감을 동일하게 맞춰서 잘라주시는 게 요리가 완성됐을 때 조금 더 완성도가 있어 보이니까 가능한 길이를 좀 맞춰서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잡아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재료 손질이 끝났습니다. 미리 저희가 손질해 둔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먼저 계란. 계란은 반숙 계란으로 만들었어요. 저희가 이따 비벼서 먹을 거기 때문에 가능한 반숙 계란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끓는 물에 육 분 삶은 다음에 찬물에 바로 넣고 식히신 다음에 까주시면 돼요. 주의하실 게 있는데, 냉장고에 있는 거를 바로 넣, 넣어서 삶게 되면은 이게 안 터지고 삶겨지더라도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게 저희 같이 일하는 팀 동료들 말로는 누가 했냐, 내가 잘한다, 내가 잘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깨끗하게 나왔고 네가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냉장고에 있는 계란을 쓰게 되면 보통 이런 식으로 껍질이랑 살이랑 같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가능한 상온에 내놓은 계란을 반숙 계란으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본인이 잘한 것만 위에 올려놨어요. 신사원 잘했어요. 그리고 이 진맛살은 미리 손질을 해놨는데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냉동 상태로 돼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많이 제가 이제 쓰는 거를 보면은 이게 잘 안 풀린다는 조금 문의가 많았어요. 근데 이거를 잘 풀리는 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 진맛살은 전분이 되게 안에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냉장고에서 완전 녹은 상태에서 손으로 풀게 되면은 자기들끼리 전분질이 붙어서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가능한 냉장고에서 해동을 하실 때 다 녹이시지 마시고 반절 정도만 해동을 시킨 다음에, 그러니까 속은 얼어있는 상태에서 풀어주셔야 전분이 얼어 있어서 잘 풀립니다. 가능한 이런 팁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면을 삶고 손질한 재료 담으면 끝이에요. 끓는 물에 물이 팔팔 끓을 때 유대면을 넣고 사랑과 정성으로 <laughs> 삶아주시면 됩니다. 시간은 대략적으로 사십 초에서 오십 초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불세기에 따라서 다를 수 있으니까 면이 풀리면은 건져주시면 돼요. 이제 얼추 됐습니다. 풀어지면은 얘를 뜨거운 상태로 바로 쓰는 게 아니라 바로 찬물에 헹궈 주셔야 돼요. 얼음물 또는 찬물에 해서 얘를 바로 찬물에 넣어서 세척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찬물에 식혀주셔야 이 탱탱한 식감이 유지가 돼요. 이제 재료 손질은 다 끝났고 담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접시는 고르실 때 평평한 접시보다는 가능한 이렇게 좀 오목한 접시를 써주셔야 돼요. 우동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한번 비벼서 드셔야 이게 다 좀 골고루 잘 소스가 묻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약간 이렇게 비벼질 수 있는 좀 오목한 접시를 사용을 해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려요. 담아주시면 되는데 세척한 우동면은 물기를 충분히 털어주신 상태에서 담아주시면 돼요. 담아주시고 이 위에 야채를 쌓게 되면은 우동면이 잘 안 보이겠죠? 그래서 가능한 이 옆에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샐러드 믹스 야채 있죠? 그거를 담아주세요. 야채랑 면이 다 보이게. 그리고 여기에 이제 나머지 재료 올려주시면 돼요. 재료를 올리시기 전에 드레싱을 먼저 뿌려주세요. 참깨 드레싱. 이제 나머지 재료를 토핑을 해주시면 돼요. 방울토마토 담아주시고 오크라 담아주시고요. 그리고 피망, 파프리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간 끝선에 맞춰가지고 담아주시는 게 좀 정갈해 보입니다. 그래서 같이 해주시고 진맛살 올려주시고 새우살. 이 단백질 일부러 재료를 좀 골랐는데 내 가게 환경에 맞춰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란 올려주시는데 계란을 반숙으로 잘랐기 때문에 바로 커팅을 해서 해도 되고, 아니면 좀 약간 좀 내추럴하게 노른자가 자연스럽게 흐르는 컷을 연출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쪽에 계란을 두고 다 자르시지 말고 약간 반절만 잘라주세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노른자가 흘러나오게. 그러면은 얘가 이런 식으로 노른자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새는 식으로 이렇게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됩니다. 끝났어요. 쉽죠? 파슬리 같은 거 있으면은 한번 뿌려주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우동 샐러드가 완성이 됩니다. 참깨 드레싱을 곁들인 우동 샐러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샐러드 야채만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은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는 요리 중에 하나예요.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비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게 참깨 드레싱이 좀 잘 묻기는 한데 가능한 우동면의 물기를 충분히 잘 털어주지 않은 상태에서 면을 넣게 되면은 얘가 드레싱이 잘 묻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능한 좀 물기를 잘 털어서 준비를 해주시고 이제 다 비벼졌어요. 먹어볼게요. 눈이 떠지는 맛이야. 제가 김대리의 픽으로 참깨 드레싱을 골랐잖아요. 진짜 얘는 뭐 신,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고 참깨 드레싱 그냥 뭐 넣어도 다 맛있어 솔직히. 만약에 라멘집 하시는 분들이 이런 샐러드를 하신다고 하면은 라멘면 쓰시고 새우 대신에 차슈를 쓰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상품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사용했던 이 참깨 드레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깨랑 마요네즈를 넣고 같이 만들어 놓은 약간 마요네즈 계열 드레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부드럽습니다. 약간 다이어트 하면서 좀 잘 안 먹었어. 되게 오랜만에 저도 먹는데 역시 맛있네요. 오리엔탈 드레싱 있죠. 오리엔탈 드레싱을 쓰시면 약간 라이트하게 드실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팁! 가게에서 나는 좀 이런 건 다 못 쓰겠고 조금 다른 재료를 뭐 쓰면 좋겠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 설명을 드리면은 아보카도 같은 거 있죠. 일본식 가정식 하시는 분들은 아보카도 슬라이스를 해서 올리셔도 되고, 깻잎도 되게 잘 어울려요. 깻잎 채 썰어서 올리시거나 아니면은 아까 베이비 채소 말씀드렸죠. 그런 거를 그냥 별도로 물에 보관해 두셨다가 위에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또 다른 재료가 많이 없어도 볼륨감을 연출하기 좋으니까 알고 계시면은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참깨 드레싱을 곁들인 우동 샐러드를 만들어 봤는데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대리였습니다. 아! 빠진 게 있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